팔 번 형법에 관련된 문제네요. 형법에 관련돼서 옳지 않은 것은, 자, 지금 일 번 같은 경우 지문이 뭐 좀 길죠? 뭐 몇 개의 지금 죄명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. 뭐 내란죄, 외환죄, 또 뭐 국기에 관한 죄, 통화에 관련된 죄, 뭐 인장, 우표의 인지에 관한 죄를 범한 외국인에게 어, 형법이 적용된다. 대한민국 영역 외에서 이러한 범죄를 어, 저지른 자 외국인에게는 형법, 우리나라 형법이 적용된다라고 하는 건데, 네, 그러니까 맞습니다, 여러분. 네, 일 번은 맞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뭐냐면 여러분 일 번은 형법 오 조예요. 오 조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보호주라고 하죠. 보호주의. 그 다음에 대한민국 영역에 있는 대한민국의 선박, 항공기 내에서 죄를 범한 외국인이 적용한다. 근데 이 번도 맞아요. 이거 여러분 기국주의라고 해요. 법조문 그대로예요. 그래서 이거는 형법 제사 조에서 규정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형법은 대한민국 영역 외에서 죄를 범한 내국인에게는 적용하지 않는다. 아닙니다, 여러분. 적용해요. 그렇죠? 형법이 적용되죠. 네. 삼 번이 일단 틀렸네요, 여러분. 어, 이거는 뭐예요, 여러분? 속인주의죠. 옳지 않은 것은 일단 삼 번이고요. 그렇죠? 사 번 볼까요? 대한민국 영역 내에서 죄를 범한 내국인, 외국인 모두에게 형법이 적용된다. 이거는 속지주의죠. 그래서 형법 제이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내용이에요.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입니다. 맞죠? 네. 그렇죠? 네. 그 다음에 십구 번에